안녕하세요. 생각그레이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 건축과 부동산에 대한 내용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도시지역에 대해서 같이 보려고 합니다. 도시지역은 인구와 산업이 밀집되어 있거나 밀집이 예상되어 그 지역에 대하여 체계적인 개발, 정비, 관리, 보전 등이 필요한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도시지역은 목적에 따라 다시 네 개의 지역으로 세분화되는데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으로 나뉘어집니다. 주거지역은 도시지역 내에서 거주의 안녕과 건전한 생활환경의 보호를 위해 필요한 지역입니다. 주거지역은 양호한 주거환경 유지 및 적정 주거 밀도 등을 우선으로 고려하여 지정하고 일조권 및 사생활 보호를 위하여 가급적 정형화합니다. 일상생활에 필요한 교육시설, 생활용품의 구매시설, 기타 필요한 공공시설에 대한 접근성 및 이용의 편리성을 확보하는 등 주민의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데 불편이 없도록 계획합니다. 주거지역은 개발 밀도, 주택 유형 등을 고려하여 전용 주거지역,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으로 세분화하여 지정합니다. 상업지역은 도시지역 내에서 상업, 그 밖의 업무의 편의 증진을 위하여 필요한 지역입니다. 상업지역 입지는 도로, 철도와 같은 교통시설의 현황과 계획을 감안하고 사람과 물자의 유동량에 따라 적절하게 배분합니다. 상업지역은 주거지역과 공업지역과의 관련성을 기초로 하여 생활권 계획상 중심지역의 생활편익시설, 중심 업무시설 등과 연계하여 유기적으로 배치 및 이용의 편리성과 업무 수행의 능률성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또한 도심 기능 및 서비스 범위를 고려하여 중심 상업지역, 일반 상업지역, 근린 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으로 세분화하여 지정합니다. 공업지역은 도시지역 내에서 공업의 편익의 증진을 위하여 주거지역과의 혼재를 피하고 오염 피해를 방지하고 공업 생산의 능률성을 높일 수 있도록 지형, 지세, 풍향, 수자원 및 교통시설과의 접근성 등을 고려하여 입지합니다.
공업지역은 공업의 성격과 규모를 고려하여 도시관리계획 결정으로 전용공업지역, 일반공업지역, 준공업지역으로 세분화하여 나뉘어집니다. 녹지지역은 도시지역 내에서 자연환경, 농지 및 산림의 보호, 보건위생, 보안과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녹지의 보전이 필요한 지역을 의미합니다. 녹지지역은 보전 녹지지역, 생산 녹지지역, 자연 녹지지역으로 세분화하여 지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시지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시지역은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으로 나뉘어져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